자, 여러분 이거는 어, 무조건적으로 그려야 되는 보조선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야? 원이 있어요. 접선이 보여요. 뭐였나? 원의 중심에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아, 원의 중심이 있고 비씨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거 바로 뭐야? 어, 수선이지. 수선의 발. 근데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서도 수선의 발. 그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수선의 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괜찮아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했더니 와, 이것도 마저 그을까? 어떤 거? 자, 이렇게 한번 그어볼까? 어, 이렇게 한번 그어볼까? 어, 자, 이렇게 한번 그어볼까? 라고 한다면 이게 사면 얘도 사죠. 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뭐니까? 합동. 마찬가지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도 뭐? 합동. 그러면 얘도 십이라는 거 이렇게 나오겠지. 돼요? 어차피 우리 삼각형의 둘레를 기라, 어, 뭐야. 구하라고 했으니 얘를 하나를 x라고 두고 x만 구하면 게임 끝나겠네 라는 생각이죠. 근데 여러분, 원에 내접하는, 아니, 삼각형에 내접하는 원에 대해서 얘기하면 무조건적으로 반지름이 바로 뭐가 돼? 높이가 되는 삼각형 세 개의 넓이 합이 전체 삼각형이 되는 거야. 에? 무슨 말? 얘를 뭐라고 할까요? 어, 오라고 할까요? 오. 어. 다시 말하면 내가 써줄게. 삼각형 A, B, C는 삼각형 A, B, O 더하기 삼각형 A, 아우, sorry. 그래, A, O, C 더하기 삼각형 B, O, C라고 구할 수 있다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합으로 구할 수 있다고요. 이건 굉장히 많이 쓰는 아이디어예요. 특히나 뭐까지? 반지름까지. 아, 삼분의 사 루트 삼, 삼분의 사 루트 삼이라고 알려준 상태에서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높이가 뭘로? 얘 반지름 전부 다 일치가, 일치하잖아요. 얘를 이용하겠다는 거지. 근데 이 문제는 조금 독특했어. 왜? 아, 아, <laughs> 숨 쉰 거예요. 자, 이게 뭐냐면 이게 보였어. 이 각이 탄젠트 뭐라고 할까요? 일단 요 각 세타라고 할까? 어. 세타를 얘기하면 세타는 얼마? 사분의 삼, 삼분의 사 루트 삼인 걸 지금 발견했죠. 약분할 수 있겠지. 맞아? 그럼 이걸 뭐라고 쓸 수 있어? 루트 삼분의 일이라고 써도 되죠. 왜? 이거 유리하면 삼분의 루트 삼이니까. 탄젠트가 루트 삼분의 일이래. 탄젠트가 루트 삼분의 일이라니까? 몇 도? 와, 대박. 야, 그럼 얘가 삼십 도면 이건 얼마야? 육십 도겠네? 그지? 그 말은, 아, 삼각형 에이비씨를 얘기하면 이분의 일, P, 이거 얼마야? 십육 곱하기, 이거 얼마야? 사 플러스 X, 그 다음에 사인 T가 그러니까 사인 육십 도와 이제 세 삼각형 이거 줄게요. 세 삼각형의 넓이 합이니까, 아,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오라고 했으니까 에이비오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얼마? 십이 플러스 x, 그 다음에 sin, 아니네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피큐 사인 타가 아니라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죠. 곱하기 얼마? 삼분의 사 루트 삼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얼마? 십육 곱하기 삼분의 사 루트 삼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얼마라고? 사 플러스 x에서 얼마? 삼분의 사 루트 삼으로 얘가 똑같다며. 근데 여기서도 사인 육십 도가 얼마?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이니 일단 루트 삼 같은 거 전부 다 날리고 시작할 수 있겠죠. 루트 삼 안녕, 루트 삼 안녕, 루트 삼 안녕, 루트 삼 안녕. 그럼 미지수 몇 개 남아? x 하나밖에 안 남죠. 미지수 하나에 식 하나니까 당연히 구할 수 있겠죠. 괜찮아. 이거 암산해보면 여러분 x는 이란 거 나오겠지. 이건 암산할 수 있잖아. 고등학생인데. 돼, 안 돼? 그지? 음, 좋아요. 그 답은 삼십육이었습니다. 끝. 이정아? 끝.